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철학이라는 아주 매혹적인 세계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이 정말 방대하더라고요. 뭐 고대 그리스 사상부터 현대 철학, 또 신화랑 종교 텍스트까지. 이걸 길잡이 삼아서 지혜의 핵심을 같이 탐색해 볼 텐데요.
그렇죠. 우리가 던져볼 질문들은 아주 근본적이죠. 실재란 무엇인가? 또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같은 것들이요.
네, 수천 년 동안 이어진 이 지적 여정을 따라가면서 정말 다양한 답변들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준비되셨다면 이 흥미진진한 탐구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아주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겁니다. 단순히 뭐 철학가 이름만 쭉 나열하는 건 아니고요.
그렇죠.
각 시대 사상가들이 세상을 이해하려고 어떤 문제랑 씨름했는지, 또 그 과정에서 어떤 독창적인 생각의 도구들을 만들었는지 이걸 살펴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 그 생각의 도구요?
네. 특히 서로 다른, 어떨 땐 정말 정반대되는 관점들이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았는지 그 역동적인 과정을 같이 따라가 보면 재밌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가볼까요? 바로 실재란 무엇인가? 이거죠.
네, 실재. 이 실재에 대한 질문이죠.
우리가 발딛고 있는 이 현실이요. 이게 정말 보이는 그대로일까? 이런 생각 들잖아요. 고대 그리스의 탈레스는 모든 것의 근원을 물에서 찾으려고 했죠.
맞아요. 자연현상을 이제 신화가 아니라 이성으로 설명하려는 첫 시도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죠.
그런데 파르메니데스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감각은 믿을 수 없다. 오직 이성으로만 파악할 수 있는 그 변하지 않는 영원한 존재만이 진짜 실재다. 이렇게 말했죠. 감각에서 이성으로, 보이는 것에서 보이지 않는 걸로 옮겨가기 시작했다는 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반면에 헤라클레이토스는 파르메니데스랑 정반대였어요. 모든 것은 흐른다고 봤죠.
아, 그 유명한 말이요. 같은 강물에 두 번 발 담글 수 없다.
네, 바로 그거죠. 끊임없는 변화, 생성, 소멸. 이게 바로 실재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이 두 관점, 그러니까 불변하는 실재랑 끊임없이 변하는 실재, 이 두 가지가 이후 철학에 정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바로 플라톤이 이 두 관점을 좀 종합하려고 시도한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는 우리가 감각하는 이 현실 세계는 계속 변하지만 이건 헤라클레이토스처럼요. 이 불완전한 현실 너머에는 영원 불변하는 완벽한 이데아, 즉 형상의 세계가 있다고 봤죠. 이건 파르메니데스 영향 같고요.
네. 예를 들어 우리가 보는 수많은 의자들이 있잖아요. 다 제각각 다르고 변하지만 완벽한 의자다움이라는 이데아는 하나고 영원하다. 뭐 이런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런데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또 스승하고 생각이 달랐다고요?
네, 달랐습니다.
그는 사물의 본질, 그러니까 에센스가 저 멀리 이데아 세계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사물 안에 있다고 주장했어요.
사물 안에요?
네. 예를 들어 이 컵의 컵다움은 이데아 세계가 아니라 바로 이 컵의 형태나 기능 속에 있다는 거죠. 현실 세계에 대한 보다 구체적이고 경험적인 탐구를 강조한 겁니다.
그렇군요. 좀 더 현실적이네요. 시간이 흘러서 근대의 스피노자는 한 걸음 더 나아갔어요. 신, 자연, 이성을 분리된 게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실체, substance가 가진 다른 속성들로 봤죠. 모든 게 결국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이런 범신론적인 관점이었고요.
와, 정말 관점이 다양하네요. 현대에 와서는 이 실재에 대한 질문이 또 다른 국면을 맞는 것 같아요. 장 보드리야르 같은 사상가가 말한 hyperreality 개념이 떠오르는데요.
아, hyperreality. 그렇죠.
미디어가 만들어낸 이미지나 기호들이 실제보다 더 실제같이 느껴지는 시대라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SNS에서 보는 완벽해 보이는 삶의 이미지들, 이게 실제 삶보다 더 현실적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때로는 실제와 가상의 경계가 막 흐릿해지는 경험도 하고요.
맞아요. 그런 현상을 정확히 짚어낸 거죠. 실재에 대한 탐구가 이렇게 기술 발전에 따라서 계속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는 셈입니다.
네, 실제의 본질에 대한 질문만큼이나 중요한 게 그럼 우린 그걸 어떻게 아는가 하는 인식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앎의 방법론에 대한 탐구. 이건 역시 철학의 핵심 주제였습니다.
네, 고대 그리스의 소크라테스, 너 자신을 알라는 말로 유명하잖아요. 그는 끊임없이 질문하고 답하는 문답법을 통해서 사람들이 스스로 무지를 깨닫고 진리에 다가가도록 도왔다고요.
맞아요. 마치 산파가 아이 낳는 걸 돕듯이 대화를 통해 상대방 안에 이미 있는 진리를 끌어내려 한 거죠. 그래서 산파술이라고도 불리고요.
아하.
자신이 뭘 모르는지 아는 것에서부터 참된 앎이 시작된다, 이렇게 본 겁니다.
플라톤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갔다고요?
네, 그는 우리 영혼이 육체에 갇히기 전에 이미 이데아 세계에서 모든 진리를 알고 있었다고 생각했어요.
이미 알고 있었다고요?
네, 그래서 배움이란 새로운 걸 아는 게 아니라 이미 알고 있던 이데아를 상기, 즉 다시 기억해내는 과정이라고 봤죠.
아, 상기, recollection.
네, 그 유명한 동굴의 비유를 떠올려 보면 좀 더 쉬울 거예요. 동굴벽에 비친 그림자만 보고 살던 죄수가 동굴 밖으로 나가서 태양, 그러니까 선의 이데아를 직접 보게 되면서 비로소 참된 앎에 도달한다는 이야기인데요.
네네.
이게 바로 감각적 경험, 즉 그림자를 넘어서 이성, 태양 빛을 폼해 진리, 이데아를 파악해야 한다는 그의 생각을 잘 보여주는 거죠.
플라톤의 상기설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앎의 길을 제시한 사상가도 있었죠. 중세의 아우구스티누스요.
아, 네, 아우구스티누스. 그는 인간의 이성만으로는 진리를 완전히 파악할 수 없고 신의 조명을 통해서만 참된 앎에 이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조명이요. 빛처럼.
그렇죠. 마치 우리 눈이 빛 없이는 사물을 볼 수 없듯이 우리 이성도 신의 빛이 비춰줘야만 진리를 인식할 수 있다. 이런 비유죠.
반면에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이나 아우구스티누스하고는 다르게 경험과 논리를 통한 체계적인 지식 탐구를 강조했다고요?
맞습니다. 그는 논리학이라는 아주 강력한 도구를 만들었는데요. 개별 관찰 사례들로부터 일반 원리를 이끌어내는 귀납법하고 또 이미 알려진 일반 원리로부터 구체적인 결론을 도출하는 연역법. 이걸 통해서 지식을 체계적으로 구축하는 방법을 제시했죠.
아, 논리학의 창시자군요.
네. 어떤 사물의 본질, 즉 에센스를 파악하는 게 앎의 핵심이라고 본 겁니다.
근대에 들어서면 데카르트의 그 유명한 말이 나오죠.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네. Cogito ergo sum. 모든 것을 의심하더라도 의심하고 있는 나의 존재만큼은 확실하다는 거죠. 이 명확하고 분명한 이성의 직관을 모든 지식의 출발점이자 가장 확실한 토대로 삼으려고 한 겁니다.
여기서 칸트의 등장은 정말 인식론의 혁명이라고 불릴 만하다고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는 우리가 세상을 있는 그대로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이미 가지고 있는 틀, 즉 범주를 통해 세상을 능동적으로 구성하고 해석한다고 주장했어요.
마음속의 틀, 범주요?
네, 시간, 공간, 원인과 결과 같은 것들이 바로 그런 틀의 예시죠. 예를 들어 우리가 사건들을 시간 순서대로 또 원인과 결과의 관계로 파악하잖아요. 칸트에 따르면 이게 세상 자체가 원래 그래서라기보다는 우리 마음의 인식 구조가 그렇게 세상을 보도록 필터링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와, 이건 정말 세상을 보는 관점을 완전히 뒤집는 생각인데요.
그렇죠. 혁명적이었죠. 하지만 이런 이성 중심의 확실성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흐름도 꾸준히 있었습니다.
아, 회의주의자들이요?
네, 고대 그리스의 회의주의자들, 뭐 피론이나 섹스투스 엠피리쿠스 같은 사람들이요. 어떤 주장에 대해서도 확실한 판단을 내리는 걸 보류하는 판단 중지, 에포케라고 하죠. 이걸 통해서 마음의 평온, 즉 아타락시아를 얻으려 했어요.
어차피 확실한 건 없으니까 섣부른 판단으로 괴로워하지 말자 뭐 이런 건가요?
그렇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자는 거죠. 20세기에도 지식에 대한 다양한 관점들이 제시됩니다. 칼 포퍼는 과학적 지식이란 절대적으로 증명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증 가능성을 통해 발전한다고 봤어요.
반증 가능성이요? 틀렸다고 증명될 수 있는 가능성?
네, 어떤 이론이 틀렸다고 증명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을 때, 즉 비판과 반증을 통해 끊임없이 개선될 수 있을 때 더 과학적이라는 거죠.
흥미롭네요. 콰인은 또 다른 주장을 했다고요?
네, 콰인은 우리의 지식이 개별적인 믿음들의 집합이 아니라 서로 연결된 거대한 믿음의 그물망 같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믿음 하나를 수정하면 그물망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고요.
아, 모든 믿음이 연결되어 있다.
비트겐슈타인은 또 다른 각도에서 접근했죠. 언어의 문제요.
맞습니다. 그는 많은 철학적 문제들이 사실은 언어를 잘못 사용하거나 오해하는 데서 비롯된다고 봤어요. 단어의 의미는 고정된 게 아니라 그 단어가 사용되는 구체적인 맥락, 즉 언어 게임 속에서 결정된다는 거죠.
언어 게임이요?
네, 예를 들어 게임이라는 단어, 카드 게임, 보드 게임, 운동 경기 등 다양한 맥락에서 조금씩 다른 의미로 쓰이지만 우리는 그 의미를 이해하잖아요. 이게 바로 의미는 사용이다 라는 그의 유명한 주장의 핵심입니다.
와, 실재를 알고자 하는 노력만큼이나 우리가 안다는 게 대체 뭘 의미하는지에 대한 탐구도 정말 다채롭고 깊네요.
그렇죠. 실재가 무엇이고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는지 탐구했다면 이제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으로 이어지죠. 바로 이 앎을 바탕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즉, 좋은 삶에 대한 문제입니다.
아, 드디어 나왔네요. 역시 철학의 궁극적인 질문은 어떻게 살 것인가로 향하는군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에우다이모니아에 있다고 봤다고요?
네, 에우다이모니아. 흔히 행복으로 번역되긴 하는데 단순히 기분 좋은 상태라기보다는 인간으로서의 잠재력을 완전히 발휘하며 잘 살아가는 상태, 그러니까 번영이나 좋은 삶 자체에 더 가깝습니다.
아, 그냥 행복과는 좀 다르군요.
네, 그리고 이 에우다이모니아는 탁월함, 즉 덕, 아레테에 따른 활동을 통해 실현된다고 봤죠. 여기서 덕은 단순히 착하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각자의 기능을 잘 수행하는 탁월함을 의미합니다.
기능의 탁월함이요.
네, 예를 들어 칼의 덕은 잘 베는 거고 눈의 덕은 잘 보는 거죠. 인간의 덕은 이성적 능력을 잘 발휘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덕은 양 극단 사이의 중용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아, 중용. 너무 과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은 거요.
맞아요. 예를 들어 용기는 무모함과 비겁함 사이의 중용이고 관대함은 낭비와 인색함 사이의 중용이라는 거죠.
반면에 에피쿠로스는 좋은 삶을 좀 더 소박하게 정의했다면서요?
네, 그랬죠. 그는 육체적 고통과 마음의 불안이 없는 평온한 상태, 즉 아타락시아를 최고의 쾌락이자 좋은 삶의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격렬한 쾌락보다는 검소하고 소박한 삶 속에서 친구들과 철학적 대화를 나누는 것 같은 그런 지속 가능하고 평온한 즐거움을 추구하라고 권했어요.
아타락시아, 아까 회의주의에서도 나왔던 단어네요. 마음의 평정.
맞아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나 신들에 대한 걱정에서 벗어나는 게 중요하다고 봤죠. 스토아학파는 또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제논, 세네카, 에픽테토스 같은 철학자들이죠.
스토아학파요?
네, 이들은 우주를 지배하는 이성적인 질서, 로고스에 순응하며 사는 게 좋은 삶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들에게 유일한 선은 덕 그 자체였고 부나 건강, 명예 같은 외적인 것들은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무관한 것들로 여겼습니다.
외적인 건 중요하지 않다.
그렇죠. 중요한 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덕을 실천하는 내면의 자세라는 거죠. 로마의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피할 수 없는 죽음조차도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태도를 강조하기도 했고요.
동양 사상으로 눈을 돌려보면 공자는 개인의 수양과 사회적 관계 속에서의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했죠. 인과 예를 통해서요.
네, 인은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과 공감, 즉 인간다움을 의미하고 예는 사회적 규범과 의례를 존중하며 질서를 유지하는 걸 뜻하죠. 각자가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 서로 배려할 때 조화로운 사회와 개인의 완성이 이루어진다고 본 겁니다.
그렇군요. 근대 철학의 칸트는 좋은 삶, 특히 도덕의 문제를 결과가 아니라 동기에서 찾았다고 하셨어요.
맞아요. 어떤 행동이 도덕적인지 아닌지는 그 결과가 좋냐 나쁘냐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오직 의무감에서 비롯되었는지 여부에 달려있다는 거죠.
의무감이요?
네, 그리고 그 의무의 기준으로서 정언 명령을 제시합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게 내 의지의 준칙이 항상 동시에 보편적 입법의 원리가 될 수 있도록 행위하라 라는 거죠.
아, 좀 어려운데요?
쉽게 말하면 모든 사람이 이 원칙에 따라 행동해도 괜찮을까? 이걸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행동하라는 겁니다. 나만 예외일 순 없다는 거죠.
아하, 이해가 되네요. 티베트 불교의 가르침도 인상 깊었어요. 맑은 빛 이야기요.
네, 티베트 사자에서 같은 문헌에 나오죠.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본성이 원래 맑은 빛, 즉 번뇌에 물들지 않은 순수한 알아차림의 상태라고 가르칩니다.
순수한 알아차림?
네, 명상 같은 수행을 통해 생각과 감정의 덧없는 흐름을 관찰하고 이 본성을 깨닫게 되면 죽음을 포함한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궁극적인 해탈, 즉 깨달음에 이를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정말 다양한 철학들이 좋은 삶에 이르는 각기 다른 길들을 제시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의 문제들은 종종 종교적인 믿음과 뗄 수 없는 관계를 맺어왔죠. 철학과 종교가 어떻게 상호작용해 왔는지 살펴보는 것도 매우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중세 이슬람 철학의 황금기를 이끈 아비세나가 좋은 예가 될 것 같아요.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바탕으로 독창적인 사상을 펼쳤다고요?
네, 이븐 시나라고도 하죠. 그는 사물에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규정하는 본질과 그것이 실제로 존재하는지 여부를 나타내는 실존이 있다고 구분했어요. 예를 들어 유니콘의 본질, 뿔 달린 말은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존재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아비세나는 본질과 실존이 필연적으로 일치하는 유일한 존재가 있다고 주장했는데 그게 바로 필연적 존재, 즉 신이라는 겁니다.
모든 존재하는 것들은 신에게 의존하지만 신 자신은 존재하기 위해 다른 어떤 것에도 의존하지 않는다는 논증이죠.
공중부양 인간 사고 실험도 재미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 만약 어떤 사람이 모든 감각에 차단된 채 허공에 떠 있다면 그는 자신의 팔다리나 외부 세계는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생각하고 있는 자기 자신의 존재는 자각할 수 있을 거라고 주장했어요. 순수한 자아의식이 감각 경험 이전에 존재한다는 걸 보여주려는 시도였죠.
와, 데카르트의 코기토를 예견한 것 같네요.
그렇죠. 기독교 신학에서는 토마스 아퀴나스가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적극 수용해서 신앙과 이성의 조화를 시도한 걸로 유명합니다.
네, 스콜라 철학의 대표 주자죠.
그는 신앙과 이성이 서로 다른 진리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같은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두 개의 길과 같다고 봤어요. 이성을 통해 신의 존재를 5가지 방식으로 논증할 수 있으며 5가지 길, 자연세계를 관찰함으로써 신이 부여한 도덕 법칙, 즉 자연법을 발견할 수 있다고 주장했죠.
신앙과 이성이 조화될 수 있다.
네, 이러한 시도가 중세 유럽 대학의 지적 활동을 이끌었던 스콜라 철학의 핵심이 되었고요. 반면에 오컴의 윌리엄은 오컴의 면도날이라는 유명한 원칙을 제시하며 다른 방향을 보여줍니다.
아, 오컴의 면도날. 단순한 게 최고다. 이런 건가요?
비슷합니다. 불필요하게 많은 것을 가정해서는 안 된다. 또는 더 단순한 설명이 더 나은 설명이다라는 이 원칙은 복잡하고 증명하기 어려운 형이상학적 실체나 신학적 설명을 좀 비판적으로 바라보게 만들었죠. 두 이론이 같은 현상을 설명한다면 더 적은 가정을 사용하는 이론을 선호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 철학적 논증과는 다른 묵시문학이라는 독특한 방식으로 신과 세계를 이야기하죠.
맞아요. 이 텍스트는 천사 숭배는 강력히 금지하면서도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숭배만을 강조하는 독특한 신학적 관점을 보여줍니다. 또한 로마 제국의 박해라는 역사적 배경 속에서 사자, 어린 양, 용, 짐승 같은 강력한 상징과 7, 12 같은 상징적인 숫자를 풍부하게 사용해서요.
네.
악의 세력에 대한 신의 궁극적인 심판과 승리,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희망을 선포합니다. 고통받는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려는 목적이 강했죠.
상징적인 언어가 주는 힘이 컸겠네요.
와 문화에 따라 매우 다양하게 탐구되어 왔습니다. 자, 이제 논의를 개인의 삶과 내면을 넘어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사회와 그 구조, 그리고 권력의 문제로 확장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철학은 개인의 좋은 삶뿐만 아니라 정의로운 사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깊이 고민해왔죠. 플라톤의 국가가 대표적이겠네요. 이상적인 국가 모델을 제시했잖아요.
그렇죠. 국가를 인간 영혼의 세 부분인 이성, 기계, 욕망에 대응하는 세 계급, 통치자, 수호자, 생산자로 나누고 각 계급이 자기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조화를 이룰 때 정의로운 국가가 실현된다고 봤죠.
특히 지혜를 사랑하고 진리를 아는 철인이 통치해야 한다고 주장했고요.
철인 통치. 하지만 플라톤은 현실 국가들이 어떻게 타락하는지에 대해서도 경고했다고요?
네. 지혜로운 통치, 철인정에서 시작해서 명예를 중시하는 군인들이 다스리는 명예정, 그 다음엔 부자들이 다스리는 과두정, 그리고 자유를 방종으로 여기기 쉬운 민주정을 거쳐서 결국 가장 포악한 참주정으로 타락해가는 과정을 분석했죠. 민주주의에 대한 그의 비판적인 시각은 오늘날에도 생각해볼 지점을 던져줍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스승 플라톤보다는 좀 더 현실적인 관점에서 정치 체제를 분석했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군주정, 귀족정, 민주정, 폴리테이아 등 다양한 정치 체제의 장단점을 비교하면서 어떤 단일한 체제가 절대적으로 최선이라고 보기보다는 각 공동체의 상황에 맞는 좋은 통치가 중요하다고 봤어요. 하지만 어떤 체제든 법에 의한 지배, 그리고 시민들의 덕성 함양과 정치 참여를 강조했죠.
근대에 들어서는 사회계약론이 등장하면서 국가 권력의 정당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졌죠. 홉스 같은 경우엔 자연 상태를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으로 봤다고요.
네, 각자의 이기심 때문에 끊임없는 불안과 갈등 속에 놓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안전과 평화를 보장받기 위해 강력한 주권자, 즉 리바이어던에게 자신의 권리를 양도하고 복종하는 사회 계약을 맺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질서를 위해서는 강력한 국가 권력이 필수적이라는 생각이었죠.
반면에 존 로크는 홉스와는 다르게 자연 상태에서도 인간은 생명, 자유, 재산에 대한 자연권을 가진다고 봤죠.
그렇죠. 침해받을 수 없는 권리죠. 정부는 이런 자연권을 보호하기 위해 시민들의 동의에 기반해서 설립된 것이고, 만약 정부가 이 신탁을 어기고 시민의 권리를 침해한다면 시민들에게는 저항할 권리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게 이후 미국 독립선언 같은 민주주의 사상에 큰 영향을 미쳤고요.
현대 철학자 미셸 푸코는 권력을 좀 다르게 봤다고요. 단순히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힘이 아니라고요.
네, 푸코는 권력이 사회 곳곳에 그물망처럼 퍼져 있고 지식, 담론, 규율 등을 통해 우리의 생각과 행동 방식을 미묘하게 통제하고 형성한다고 분석했어요. 예를 들어 학교나 감옥, 병원 같은 기관들이 특정한 지식과 규율을 통해 사람들을 정상과 비정상으로 분류하고 통제하는 그런 보이지 않는 권력, 규율 권력을 행사한다는 거죠.
아, 규율 권력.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비판 이론도 권력과 사회 문제를 날카롭게 파헤쳤다고 들었어요.
대중문화 산업 비판이요?
맞습니다. 그들은 대중문화 산업, 뭐 영화나 음악 같은 것들이 사람들의 비판적 사고 능력을 마비시키고 현실의 모순에 순응하게 만드는 이데올로기적 도구로 기능한다고 비판했죠. 겉으로는 즐거움을 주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지배체제를 유지하는 데 기여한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역시 당대의 강력한 권력, 로마 제국에 대한 통렬한 비판을 담고 있다고요?
네. 로마를 음녀 바빌론으로 묘사하면서 그 경제적 풍요와 사치, 우상숭배, 그리고 무엇보다 기독교인들에 대한 정치적 박해와 폭력성을 고발합니다. 특히 18장에 나오는 바빌론의 무역 품목 목록을 보면요. 금, 은, 보석, 향신료 같은 호화 상품들 쭉 나열되다가 마지막에 노예들, 곧 사람의 목숨들이 언급돼요.
사람의 목숨들이요?
네. 원문 Slaves, that is human souls. 당시 로마 사회의 극심한 물질주의와 인간성 상실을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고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저희가 받은 자료 중에 BG 미디어 앱 출처의 내용이 좀 흥미로웠는데요. 고대 그리스의 일부 지도력 이론이 특정 인물이 신의 섭리에 의해 선택된 지도자라는 믿음과 연결됐고 이게 후대 노예 제도를 정당화하는 논리로 이용되기도 했다는 주장이 있더라고요.
아, 그런 주장이 있었군요.
네. 권력의 정당성에 대한 담론이 어떻게 오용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 같아서 좀 비판적인 성찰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만 이 내용은 해당 자료에 제시된 주장이고요. 저희가 어떤 특정 입장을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그런 점은 주의 깊게 봐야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철학적 논증만큼이나 오랫동안 인간이 세계와 자신을 이해하는 중요한 방식이었던 신화의 역할에 대해 이야기하며 마무리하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철학이 이성적인 분석과 논증을 통해 진리를 탐구한다면 신화는 상징적인 이야기와 이미지를 통해 삶의 의미와 우주의 질서, 인간 존재의 근원적인 물음들을 다루잖아요.
그렇죠.
그리스 신화를 보면 정말 다양한 이야기가 있죠. 신들의 탄생과 계보, 영웅들의 모험담, 뭐 인간에게 불을 훔쳐다 준 프로메테우스, 괴물 메두사를 물리친 페르세우스, 죽은 아내 에우리디케를 되찾으려 지하세계까지 내려간 오르페우스, 또 태양에 너무 가까이 날아오르다 추락한 이카루스 이야기 같은 것들이요.
네, 다 유명한 이야기들이죠.
이런 이야기들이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용기, 사랑, 오만, 운명 같은 인간 삶의 보편적인 주제들을 담아내면서 시대를 초월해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것 같아요.
흥미롭게도 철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플라톤조차 자신의 철학적 사상을 전달하기 위해 신화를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아, 플라톤도요?
네, 앞서 언급한 동굴의 비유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신화적 서사죠.
그 외에도 영혼 안의 이성과 욕망 사이의 갈등을 마부와 두 마리 말에 비유한 영혼의 마차 비유나 사람이 죽은 뒤 영혼이 겪는 여정과 윤회를 그린 에르신화 같은 것들이요.
네네.
이런 것들이 그의 철학적 메시지를 더욱 생생하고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인 이야기로 풀어내서 독자의 이해와 영감을 주는 거죠.
요한계시록 역시 묵시문학이라는 독특한 장르적 틀 안에서 풍부한 상징과 서사를 사용한다고 하셨죠?
네. 7개의 봉인, 7개의 나팔, 7개의 대접으로 이어지는 점층적인 심판의 구조. 그리고 사자이면서 동시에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 하늘에서 쫓겨난 용, 사탄, 바다와 땅에서 올라온 두 짐승, 로마 제국과 황제 숭배 등등 수많은 상징들이 박해받는 공동체에게 악의 세력은 결국 패배하고 하나님의 정의가 승리할 것이라는 희망과 위로를 강력하게 전달하죠.
논리적 설명보다는 상징적 언어가 주는 정서적 힘이 더 컸겠네요, 정말.
그렇죠. 이처럼 신화와 상징적인 이야기들은 단순히 비이성적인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인간의 근원적인 경험과 불안, 희망과 질문을 담아내는 강력한 그릇입니다. 철학적 논증과는 다른 방식으로 세계와 인간 존재의 깊은 의미를 탐색하게 만들고 시대를 넘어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을 걸어오는 힘을 가지고 있죠.
와, 정말 숨가쁘게 달려온 지적 여정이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에서 시작해서 중세, 근대, 현대를 거쳐 종교와 신화의 세계까지 실재, 앎, 삶, 사회, 신에 대한 인간의 끊임없는 질문과 그 답변들을 따라가 봤는데요. 와, 정말 시간 여행을 한 기분이에요.
네, 정말 방대한 탐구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은 사실 각 주제의 입구에 서서 잠시 안을 들여다본 정도에 불과할 겁니다.
맞아요. 빙산의 일각이죠.
플라톤의 이데아부터 칸트의 인식론적 전환, 푸코의 권력 분석, 요한계시록의 상징 세계까지 저마다 세상을 이해하려는 치열한 노력이었죠. 중요한 것은 뭐 완벽한 정답을 찾는 것보다도 이렇게 다양한 사유의 도구들을 통해서 우리 자신과 우리가 사는 세상을 더 깊이 그리고 다각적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을 계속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 과정 자체가 우리를 더 성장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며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수천 년 된 철학적 지혜들이 어쩌면 인공지능의 윤리 문제라든지 기후변화의 위기, 트랜스휴머니즘 같은 우리가 지금 마주한 첨단적인 미래의 도전들을 헤쳐나가는데 중요한 길잡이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인간이란 무엇인가, 정의로운 사회란 무엇인가, 좋은 삶이란 무엇인가 같은 가장 오래된 질문들 속에 오히려 가장 새로운 문제들을 풀어갈 열쇠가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당신만의 탐구를 계속 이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네, 좋은 화두를 던져주셨네요.
저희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